해오름교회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화요일이 되겠습니다. 종종 예수님은 논쟁가로 공생애를 사셨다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끊임없이 논쟁하시는 것을 볼 수 있지요. 예수님의 논쟁 대상들은 제사장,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과 같은 당시 이스라엘의 종교와 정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러한 논쟁들은 예수님이 자신에게 유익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의 논쟁으로 인하여서 당혹스러운 경험을 한 종교와 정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미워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지도자들의 거짓과 자신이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진리를 드러내시기 위해 논쟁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에게 드리는 고난주간 한 주간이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다음 날인 화요일은 논쟁의 날이라는 별칭이 붙을 정도로 예수님과 유대 지도자들 사이에 치열한 논쟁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의 기록에 따르면 이날의 성전의 제사장들이 성전 정화를 하신 예수님의 권세에 대하여 도전한 논쟁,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께 유대인들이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쳐야 하는지에 대하여 물음을 발생한 논쟁, 부활이 없다고 믿었던 사두개인들과의 논쟁 등이 있었습니다. 결과는 예수님의 완전한 승리였습니다. 마가복음 12장 34절 후반절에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고 말씀하실 정도였으니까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의도하셨던 것은 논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논쟁을 통해서 세상의 진리를 드러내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드러내시고자 하신 진리는 예수님이 세상에 왜 오셨는지, 왜 십자가를 지셔야 하는지, 왜 종말이 올 수밖에 없는지 등에 관한 것이었고, 결국에는 예수님이 자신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인도하는 진리였습니다. 예수님이 드러내신 진리를 보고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첫째는 예수님의 논쟁의 대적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과 논쟁한 유대 지도자들은 대부분 예수님이 인도하기를 원하신 믿음의 진리에 이르지를 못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어떤 분인지 알고 믿기 위해서 논쟁을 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예수님과 유대 종교자들이 논쟁한 것을 듣고 보았던 무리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마가복음 12장 37절 후반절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고 말씀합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능히 이기시는 것을 보고 많은 무리들이 즐거워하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종말론적인 메시아임을 깨달았다고 적고 있지요. 마지막으로 예수님 주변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제자들 뿐이었습니다. 사실 유대 지도자들과의 논쟁을 통해서 결국 예수님께서 자신이 세상에 가져온 진리를 보고 깨닫기를 원했던 대상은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13장 전체에서 제자들에게만 세상의 종말에 관한 말씀을 들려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도 오직 제자들에게만 나타나셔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를 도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 찬양합니다. 샬롬.